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여기 나와봐. 여기 엄청 예뻐.
와, 엄청 이쁘다.
동화 세상 같아.
어, 동화 세상 같아.
저쪽으로 가는 거 같은데 사다리를 올라가는 건가? 어, 어.
어,
거기 버튼을 눌러줘야 되는 것 같은데요?
어, 그럼 내가 눌러줄게요.
오케이! 버튼 눌러주면은 이렇게 이렇게 가는 협동에서 가는 협동 점프맵인가봐.
어, 그런가 보다.
어. 쪼꼬야, 그럼 난 갈게. 안녕.
협동 점프맵이잖아. 쪼꼬도 올라가고 싶어.
<laughs> 아, 나 혼자선 못 가네. 쪼꼬야, 오늘은 그럼 싸우지 말고 해볼까요?
좋아.
좋아. 싸우지 않으면 우리가 엄청 잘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자고.
좋아, 좋아, 좋아.
친구들이 댓글에 싸우지 말라는 얘기도 많이 있었거든.
<laughs> 하나.
<laughs> 오케이! 우리의 친함을 보여주자. 우리의 찰떡궁합. 오케이. 호, 환상의 호흡을 보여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과연, 과연. 밟고, 여기 밟으면, 오케이!
호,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쪼꼬가 저기 가서 밟으면 될 것 같아.
좋아, 쪼꼬 갑니다.
오케이. 우리 잘 보여주자고요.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마음만 먹으면 이렇게 잘할 수 있다는 걸.
다리 생겼어요. 보여주자.
여기 점프할 수 있고요. 오케이, 나도 그럼 점프할 수 있고, 내가 밟으면 쪼꼬가 갈 수 있고, 쪼꼬가 밟으면 내가 갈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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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아직까지 잘하고 있어.
우와, 오빠 여기 봐. 꽃잎 봐.
여기는 내가 발, 내가 밟으면 거기 나뭇잎, 어, 내 세이클로버.
엄청 커. 오, 세이크로버.
세이클로버가 생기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밟고 쪼꼬가 생기고. 근데 여기 엄청 예쁘지?
엄청 예뻐. 세이크로버.
이거 생기는 것도 예쁘는, 예쁜 것 같아. 됐다, 됐다. 이쪽으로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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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내가 계속 오른쪽으로 가고 있구나.
좋아, 쪼꼬.
처음에 내가 밟는 거네.
쪼꼬 감자.
그럼 쪼꼬가 점프해서 밟아주면 내가 가서 밟아주고요. 쪼꼬가, 쪼꼬 떨어지면 안 돼요?
오, 두 개가 생겼다. 오, 빨리, 빨리, 빨리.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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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밟으면 내가 헛, 헛, 헛. 좋아, 좋아. 와, 우리 엄청 잘하는 것 같아.
역시 우리야.
싸우지만 않으면 <laughs> 잘할 수 있는 거죠, 우리. 여기 올라왔고요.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어떻게 가는 거야?
점프. 와, 쪼꼬야 점프하면 되는데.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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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와, 점프!
쪼꼬 해봐, 해봐.
<laughs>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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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이거 재밌다, 이거.
오케이. 어, 어, 이번에는 버섯을 밟고 가는.
어.
오, 쪼꼬야 점프 높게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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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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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조심, 조심, 조심.
오, 오, 조심, 조심. 너 밟아줘, 밟아줘.
됐다, 됐다. 됐다, 밟았어, 오빠.
밟으면 내가 오자 갈 수 있다. 오케이.
쪼꼬 또 밟아.
오케이, 됐어.
쪼꼬 밟아줘.
나 밟았어, 밟았어.
쪼꼬 밟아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쪼꼬 떨어지면 안 돼.
나 간다, 나 간다. 후, 나 간다.
오, 됐다.
간다, 간다. 오야! 오케이. <laughs> 좋아, 나이스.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점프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이건 못 밟네. 내가 밟아주, 내가 밟아줬어.
됐어, 됐어. 쪼꼬 가, 쪼꼬 가.
그럼 쪼꼬 가고, 쪼꼬가 밟아주면 여기 길이 생기나 봐.
어, 다리가 생겼다.
오케이! 오!
훗! 내가 이걸 밟으면 어, 쪼꼬 징검다리요.
어, 징검다리 너무 많은데요.
징검다리 맞네 진짜. 그리고 나는 그냥 가는 건가? 아, 아니, 아니, 쪼꼬가 밟아줘야 돼.
어, 쪼꼬 밟았어요.
밟아주면 됐어 됐어. 오죠! 오케이! 와, 우리 엄청 잘해!
우리 엄청 잘해.
예! 그러면 여기를 내가 밟아주면 되는 건가? 여기를 밟아주고요.
아, 그럼 쪼꼬 갑니다.
쪼꼬가 밟으면 내가 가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를 내가 밟으면 쪼꼬가 생기고 밟으면 오케이!
쪼꼬 갑니다.
좋아, 좋아. 그럼 여기를 내가 밟으면 쪼꼬가 갈 수 있고 쪼꼬가 밟으면
쪼꼬 밟았습니다.
통나무가 저기요?
<laughs>
<laughs> 저기요!
바- 밟았어요.
아, 이러, 이럴 거예요?
<laughs> 아, 아니, 밟았잖아요.
나 밟았어요?
어, 나 사다리 타고 올라간다.
오케이, 오케이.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그거 밟으면 되는 것 같아.
좋아, 좋아. 어, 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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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됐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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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해, 조심해.
오빠 밟았어, 나 밟았어.
됐어, 됐어. 아, 그 위는, 어, 여기 폭포 지나가는 거였구나.
멋있어, 여기 폭포.
오케이, 내가 밟았어.
좋아.
좋아, 됐다!
됐다, 됐다.
우리 왔습니다.
어, 빨간 꽃, 보라꽃이야.
어, 꽃 예쁜데? 그러면 여기를 내가 밟으면서 시작을 하는 건가?
보라색 꽃 올라가고, 빨간색 꽃 올라오세요.
밟고, 밟으면 내가 가서 요걸 또 밟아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가서 밟아줘.
밟아, 밟아.
밟으면 오케이! 여기 생겼고 이렇게 오는 거구만.
좋아.
이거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그리고 쪼꼬가 먼저 밟는 거야.
어, 밟았어, 밟았어.
쪼꼬가 밟으면 내가 가고요. 헛, 헛, 내가 밟으면 쪼꼬가 건너가고, 쪼꼬가 밟았으면 내가 여기 바위 길이 생겨서 밟아주면 쪼꼬가 옵니다.
어, 조금 두 개 건너가야 돼. 두 개 건너가야 돼. 호, 됐다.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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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완성!
와! 와, 등대도 있다!
와, 여기 진짜 예뻐, 오빠.
어, 등대! 가서 밟아줘.
나 등대 보러 갈래.
오케이. 쪼꼬가 등대 쪽으로 가고요. 난 여기서 등대 볼 거야.
그럼 나는 여기서 등대 볼 거야. 여기, 여기 등대 있지롱.
저기요! <laughs> 저기요!
<laughs> 아, 네네네, 밟아요.
그 밟아야죠! 밟는 거 까먹으면 안 돼요.
<laughs> 아, 까먹었네.
나도 까먹었네.
아니야, 밟아줘요.
<laughs> 밟았어요?
<laughs>
오케이. 그거 밟아주고요. 이렇게 하면, 예! 왔다!
왔다! 어, 여기 야자나무도 있어.
오호! 어, 쪼꼬야! 그거 밟아줘야 돼.
어, 내가 가서 밟아줄게.
그럼 나 여기 돌다리가 생기는 것 같아. 돌다리.
우와, 엄청 많아.
돌 징검다리를 이렇게 밟아주면 쪼꼬가 가가지고 사다리로 올라가네.
어, 사다리다.
오!
짠!
그럼 내가 여기 아래를 지나가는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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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쪼꼬 아래 지나왔어.
우와.
어, 여기 친구들이다. 친구들 만났어.
친구들 안녕.
안녕.
어, 근데 친구가 한 친구만 있네.
아니야, 저기 앞에 친구 있어. 아, 한 친구가 먼저 가서 못 가는 거야.
오빠, 빨리 가.
오케이, 오케이. 우리 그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저 친구랑 이 친구를 우리가 보내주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오빠 같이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밟았어, 밟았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친구들을 우리가 구해줬다.
<laughs> 구해줬다. 우리가 구해줬다.
구해줬다, 구해줬다. 그러면, 어이구, 친구 떨어졌다.
어, 친구 가면 가자.
나는 먼저 갈 건데.
안 돼, 같이 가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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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아, 그래요?
네.
쪼꼬 가면 안 될까요?
갑시다.
오케이, 가요, 가요, 가요.
우리도.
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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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걸 밟은 거구나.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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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내가 밟았고요.
그럼 쪼꼬 가요. 쪼꼬 가요.
쪼꼬 가고요. 오, 친구들보다 먼저 가야 될 것 같아.
어, 오빠 와.
헷갈려.
어, 그러네.
요거를 밟아주고요.
쪼꼬.
오케이, 넘어와, 넘어와.
쪼꼬.
넘어와, 넘어와.
왔어, 왔어, 왔어.
하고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그거 밟으면 같이 가, 같이 가.
밟았어, 밟았어.
오케이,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친구랑 같이 가.
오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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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오케이. 넘어왔어, 넘어왔어.
와, 우리 친구들이랑도 같이 갈 수 있어.
오케이. 나는 어 친구들하고 같이 가면 돼. 여기 이렇게 밟아준 거를 지나가면 오케이.
어.
여기 지나가고요.
어, 친구 떨어졌다.
친구 떨어졌어? 쪼꼬는 앞에 거 눌러줘.
앞에 거, 앞에 거, 앞에 거, 앞에 거.
오케이. 저기 둘이 친구니까 둘이서 올 거고, 우린 이렇게 가서 누르면 됐다!
어, 문 열렸다!
아, 네 명 중에 한 명만 가도 되는 거였네.
우와.
오, 여기 뭐야?
우와.
쪼꼬가 그쪽으로 갈래요?
네.
오케이. 그럼 쪼꼬 밟고 탁주 밟고
쪼꼬 밟고.
탁주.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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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좀 먼데?
쪼꼬 밟고.
조심조심 뛰어요. 좀 멀어요.
쪼꼬 밟고.
오케이, 오케이. 보자! 됐다!
우와!
예! 어, 친구들도 왔다. 여기 올라가는 건가 봐. 와, 뭐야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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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거기 뭐 있어, 뭐 있어?
신나, 신나, 신나. 쪼꼬가, 어이구, 어이구, 와, 네, 잠깐만. 우와, 와, 여기.
어, 쪼꼬가 먼저, 어, 쪼꼬.
쪼꼬가 먼저 눌러줘야 돼.
쪼꼬 눌렀어.
그러면 내가 가서 눌러주고요. 좋아, 좋아, 좋아.
쪼꼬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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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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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엄청 멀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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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기 뭔가 무서운데? 됐다, 됐다, 됐다.
가고, 가고.
됐다! 여기 보석 있다! 예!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번에 내가 이쪽으로 가볼게.
좋아.
좋아, 좋아. 와, 뭐야? 어이구, 쪼꼬야, 이거 점프되는 거야. 아, 점프해야 되는 거야. 이거 미끄러진다. 와, 또 밟았다, 밟았다.
와, 오빠!
<laughs> 쪼꼬는 안 됐군요.
쪼꼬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잘 피해서 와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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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발판을 밟아요.
밟아, 밟았어요.
오케이, 여기 넘어오고요. 어, 이거 그거 이거 어 이쪽으로 가는 게 쉬울 것 같아.
어, 그럼 쪼꼬 일로 갈래요.
그럼 내가 이쪽으로 갈게. 쪼꼬가 먼저 가요.
헛!
어, 거기가 점프하기가 쉬우니까 내가 이쪽으로 가서 피해주고 밟았어요.
됐다! 오! 오! 오!
이거를 피해주고, 오케이.
오, 오, 됐어. 밟았어, 쪼꼬.
밟았어요? 피해주고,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밟았어요, 밟았어.
어,
피했고, 피했고, 피해주고, 피했고, 피했고, 밟아줘요.
호, 어, 쪼꼬 왔어요, 쪼꼬 왔어요. 쪼꼬 밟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요, 가요, 가요. 와요, 와요, 와요.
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와!
우와, 우와, 여기 엄청 어렵네.
와, 여기 어려웠어. 어, 저기 친구들 저기 뒤에서 아직 오고 있어.
어,
우리가 먼저 갈 수 있네. 우리가 역전해서 먼저 가는 거야.
가자, 가자.
이것이 바로 탁주 쪼꼬 클래스, 클래스지, 클래스.
팀워크, 팀워크.
오케이, 환상의 호흡을 보여줍시다.
좋아.
우리가 안 싸우면 이렇게 잘할 수 있다는 걸. 어, 나 여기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밟아!
오, 밟아.
예! 와! 와, 뭐야? 저희가 끝인가?
우와, 끝인가?
우리 거의 다 왔나봐.
좋아, 가보자.
좋아, 좋아, 좋아. 밟아줘, 밟아줘. 그럼 내가 가서 쪼꼬를 밟아주고요.
호, 쪼꼬.
쪼꼬가 가고 밟아주면 밟아줘요, 가서.
어, 쪼꼬 밟아요, 밟아.
어, 밟아줘야지.
어, 어.
그러면 내가 가서 여기를 밟으면 끝나는 것 같은데? 어, 나 혼자 갈 수 있다.
밟아주세요. 안 돼, 밟아줘, 쪼꼬.
<laughs> 나 혼자 갈 수 있다!
안 돼, 쪼꼬 밟아줘.
여기 나 혼자 저기 엔딩 보러 갈 수 있는데?
어,
굳이 내가 쪼꼬를 살려줘야 되는 이유 열 가지만 만들어봐요.
쪼꼬 밟아줘, 밟아줘.
<laughs> 아, 내가 또 쪼꼬를, 쪼꼬! 나 좋아해요?
네, 오빠 좋아합니다.
어, 나 멋있죠?
오빠 엄청 멋있어요.
쪼꼬는 쪼꼬마죠?
네, 엄청 조그매요.
<laughs> 오케이! 인정했어.
음,
<laughs> 올라와, 올라와. 이거, 이거, 이거 자꾸 가는 것 같은데? 어! 간다!
나도 간다!
예! 왔다, 왔다, 왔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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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쪼꼬 와, 쪼꼬 와. 쪼꼬 조금해서 안 된다. 쪼꼬 조금 해가지고.
됐다, 됐다! 쪼꼬 간다, 쪼꼬 간다!
온다! 오, 왔다, 왔다.
와, 엄청 재밌어.
이거 밟아. 와, 우리 왔어!
오, 뭐야?
오, 이거 뭐야? 여기 무슨 농장인가봐, 농장.
이거 뭐지?
어, 뭐야? 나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온다!
와! <laughs> 아, 이거, 이거 탈 수 있는 거였어요?
<laughs> 어, 열기구 탈 수 있습니다.
어, 밤이 돼버렸네. 아, 이거 타고 가는 거야. 쪼꼬도 탄 거야?
네, 탔어요.
아, 각자 따로 보이는구나.
어,
아, 가면서 보는 거구나.
어, 친구들 아직 여기 있다, 여기.
친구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서 하고 있다, 여기 밑에.
어, 이거 어려운가 봐.
어, 저거, 저거 어려워서 헤매고 있나 보다.
그런가 봐.
우리 엄청 잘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완전 대성공이죠.
우와.
대성공! 오케이!
성공!
우리가 힘만 합치면 잘할 수 있네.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는 친구들 댓글대로 안 싸우고 해봤어요.
<laughs>
탁주초코와 함께하는 로블록스 다음에도 사이좋게 재밌게 놀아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
안녕.